바람이 엄청 세서 차가 흔들려요. 밖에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우산 쓰고 화장실 가야 되는데 화장실 못 갑니다. 지금 고립입니다. <laughs> 고립됐어요. 이게 인천 촌놈이 제주도 와서 지금 이거 <laughs> 빨래방 사용하는 법을 몰라서. 아, 귀여워라. 우리 유찬이 너무 귀엽네. 와, 제주도에 와서 치킨을 먹다니 이거 처음입니다. <laughs> 오늘 혼자 오면 이런 거 잘 안 먹잖아요.
오, 손 너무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오늘
네, 이 고추튀김 제가 좋아하는데
저도 좋아하는데요.
<laughs> 힘들게 또 게장 들고 오셨는데.
짠. 네.
음.
밤새 비가 내리더니 지금 아침까지도 계속 비가 내립니다. 비가 거침없이 내립니다. 엄청났어요. 밖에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이제 한 며칠 계속 비가 내리다가 이제 기온이 내려간다고 그러는데 아침에 라면 하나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빗소리 듣기 좋으시죠? 비가 엄청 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더웠던 거를 말끔하게 씻어주는 것 같아요. 가죽 코스트인데 굉장히 좋아요. 아침 식사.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어우, 바람이 엄청 세서 차가 흔들려요. 엄청납니다. 밖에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오늘은 게스트하우스나 뭐 숙소를 하나 잡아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이틀 동안 차박하고, 날씨가 좋을 때는 한 3일 차박하고 숙소 잡아서 하고 그랬는데, 날씨가 안 좋으니까 이틀에 한 번씩 숙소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숙소 잡아서 좀 씻고, 빨래방에 가서 좀 이불 같은 것도 좀, 이불 다 물론 빨아왔는데 땀에 절어가 땀이 나니까 막 모두 좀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빨래방 한번 가서. 비가 일단 멈춰야 여기 짐을 정리를 하고 그럴 텐데, 비가 멈추기를 기다립니다. 이제 적당한 숙소를 한번, 일단은 적당한 숙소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성산일출봉이 저기 보입니다. 동네 아는 동생이 <laughs> 제주 여행 기간 동안 먹으라고 추석 선물금 해서 준 산삼 배양액인데 <laughs> 이거 먹고 하루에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서 힘내겠습니다. 이거 먹어서 그런가 힘이 불끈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지금 여행 중에 매일 하나씩 챙겨 먹고 있어요. 언니가 이모네 캠핑카에 놀러 왔어요. 유찬아, 뭐 먹어 우리 유찬이? 맛있어요? 유찬이 뭐 먹고 있어?
주스.
망고 주스? 아, 망고 주스 맛있어요? 아, 잘 먹네. 포크에 이제 찍어서 잘 먹네 우리 유찬이. 아, 귀여워라. 우리 유찬이 너무 귀엽네.
이건 무슨 차였지?
응?
어떤 차였죠?
저거? 어떤 아저씨가 끌고 가는 차. 지금 이제 화장실 좀 가려고 밖을 좀 나가봤어요. 우산을 켜고, 물론 바람이 많이 부는 건 알았지만은 밖을 나갔는데 우산이 확 뒤집혀 버려요. 이게 5분 거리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도 못 갈 정도예요. 지금 비바람이 세서. 바람은 이제 비는 조금 이게 약간 세기가 좀 덜해졌는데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우산이 뒤집혀서 우산 쓰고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화장실 못 갑니다. 지금도 차가 막 흔들려요. 이거 저기 뭐야, 비가 좀 그쳐야 차를 정리하고 좀 다른 데를 갈 건데 다른 데 못 가고 여기서 고립해야 됩니다. <laughs> 그나마 여기가 답답한 공간이 아니어서 다행인 것이 화장실을 일단 못 가니까 또 여기서 차 안에서 화장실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파도 밤새 밀려갔던 물들이 다시 들어옵니다. 파도를 일면서 물이 들어오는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보여드릴게요. 밤새 빠져나갔던 물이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 와. 짐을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빨래방 가려고 이게 짐 정리해서 나왔는데 화장실 잠깐 들른 사이에 이렇게 화장실 나오자마자 이렇게 비가 쏟아져서 옷이 다 젖었습니다. <laughs> 비바람 장난 아니다. 이거. 세상에. 이 바람 불어서 이게 운전할 수 있으려나? 보통이 아닙니다, 이거. 아우. 이런 날은 진짜 운전하기 좀 힘들어요. 오. 빨래방 왔어요. 화이트 빨래방. 성산 화이트 빨래방. 빨래방이 굉장히 깨끗하고 좋네요. 운동화 세탁기, 운동화 전용 세탁기도 있고, 제 차 저렇게 세워놓고. 제가 이거 몰라가지고, 이거 인천 촌놈이 제주도 와서 지금 이거 <laughs> 빨래방 사용하는 법을 몰라서 이렇게 또 사장님이 직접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laughs> 도와주셨습니다.
잠깐 뭐 한다고.
내가 완전 기계치는 아닌데 왜 이럴까? <laughs> 아, 그래요? 이게 사장님이 커피를 또 사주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그 건조 품질은 고온이 좋은 게 아니라 온도가 낮을수록 좋아요.
그렇죠. 너무
예, 낮을수록 좋은데 낮으면 뭐가 문제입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빨래 안 마르니까.
예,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버튼 싫어가지고 찾기가 힘들어요.
아, 얘는 터치패드.
예.
이게 터치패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빨래를 다 마치고 드라이까지 다 마치고 이렇게 정리해서 이제 빨래방을 떠납니다. 이 빨래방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고요. 다음에 성산 쪽 여행 오시면은 성산 화이트 빨래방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전까지 해도 비가 그치는 듯 하더니 지금 나가려고 그랬더니 또 와요. 비 멈추면 들어가야겠습니다. 그동안 다녀가셨던 분들의 수많은 방문글입니다.
오, 여기 사장님하고 잘 안 쉬면 텐트 치셔도 되겠다. 완전.
저 혼자 생각이고 사장님이 허락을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한 번도 시도는 안 해보셨죠? <laughs> 오늘 같은 날 시원하고 좋은데 진짜. 텐트를 갖고 다니시면서 또 비박도 하시고. 맛있겠습니다. 골고루. 모든 물회.
아, 모든
예, 모듬이라 가지고 해산물도 있고 생선도 있고 막 그런가 보더라고요. 멍게, 해삼, 모든 물회인데 지금 이게 우리 숙소에서 포장시켜서 숙소에서 먹어요.
같이 또 마셔야죠.
어머나. 예. 아, 그건 나무예요?
예.
에서 묵으신 분하고 같이 한잔합니다.
이걸 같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한라산 21.
이게 지금 여기 한라산. 제주도를 그렇게 많이 왔는데 한라산을 처음 먹어보게. 게스트하우스에 묵으시는 분하고 아주. 파도 소리 들리고 너무 좋아 진짜. 와, 제주도에 와서 치킨을 먹다니 이거 처음입니다.
오, 처음 너무 많이 안 되는데.
오늘 혼자 오면 이런 거 잘 안 먹잖아요. 오늘 네.
네.
치킨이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요. 오, 치킨이 너무 맛있어.
자, 한잔 드시죠. 네.
자,
아, 머리가 삐지겠다.
같이 먹으면 되죠 뭐.
네. 같이 먹으면.
여기 단골이신 우리 <laughs> 여기 게스트하우스도 단골이신데 정말 괜찮은 게스트하우스예요. 여기.
<laughs> 게스트하우스와 이 마농치킨의 단골입니다.
근데 오늘 오셨는데 이게 자주 가끔 오시다 보니까 여기 이런 치킨도 맛있는 집을 아셔가지고 이렇게 덕분에 먹게 됐습니다. 제주도 와서 치킨 먹는 거 처음이에요. <laughs> 이 한라산 이거 한라산 저 진짜 한라산 먹고 싶었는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 먹겠습니다.
한라산.
한라산과 치킨 감사합니다. <laughs>
아, 처음 드시는 한라산 좀 이렇게 병이 좀 이쁜 병에 드셔야 되는데
아니요.
음식은 같이 먹어야 돼요.
너무 맛있어요.
혼자 먹으면 참 맛없어요.
근데 게스트하우스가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하고 좀 친구도 만나고.
네. 간혹 조금 뭐 눈살집 부리는 경우도 있지만,
아, 진짜. 아우, 여기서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
아까 그 사장님, 아, 방 안에서 더운데 방 안에서 드세요 그러는데, 아, 여기 에어컨 틀지 말라는 건가? 문 열어놓지 뭐. 그래서 대화장에 가니까 고추튀김을 팔아요. 이 고추튀김 제가 좋아하는데
저도 좋아하는데요.
<laughs>
아, 고추튀김은 괜찮지 않아요, 진짜?
많이 살 걸 그러면은 한 두 봉지 사서 한 봉지 사장님 드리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힘들게 또 계단 들고 오셨는데.
짠. 네.
진짜 모기가 있네. <laughs>
빠졌어요. 그래서 아, 내년부터는 약을 먹어봐야지. 뭐 한 달에, 1년에 30만 원인가? 근데 혈압약처럼 이렇게 매일 먹는 건데 먹으면,
1년에 30만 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매일 매일 먹어줘야 되는데 머리가 많이 자란대요.
아, 매일.
그래서 한번 이참에 그냥 길러서 다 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나이트를 한번 가볼까?
묶을 수도 멋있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묶을 수도 멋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안 되면 빡빡 밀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성산 바다.
저는 이 달빛에 비친 이 성산 앞바다에 이렇게 보고 좋아요.
아, 진짜 이것도 낮에 느끼는 거하고 또 다르죠.
그렇죠. 낮에는 이런
나 핸드폰 가지고 <laughs> 찍어가지고 화질이 좀 떨어지지만, 낮에 또 파란 하늘 보는, 파란 바다 보는 거하고 다른 느낌. 야, 성산 일출봉.
그 일렁이는 게 이게 너무 이쁜 거야.
응. 아.
이쪽에서 찍으세요.
<laughs>
아니, 밀진 않을게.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이게 파도 소리 이런 게.
저는 이 달빛이 비친 이 파 너무 이쁘다 이거.
그죠. 이 성산 일출봉 위에 보름달이, 보름달은 아니고 보름은 지났으니까 일단 달이 성산 일출봉 위에 있어요.